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흔히들 사람들 간의 사랑을 줄 혹은 끈에 비유하곤 합니다. 맨 먼저 생각나는 줄은 탯줄입니다. 어머니와 자녀가 탯줄로 맺어져서 뱃속에서 10달을 보내었습니다. 아이가 출생하여 탯줄을 자른 후에도 아마 엄마와 아이 사이에는 사랑의 줄이 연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남녀가 만나서 사랑을 느끼게 되면 실제로 끈이 존재하지는 않는데 서로 간에 연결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죠. 남자가 사랑하는 여자에게 목걸이를 걸어주면서 넌 이제 꼼짝없이 내게 걸려들었어 하는 메시지를 주는 것 같습니다. 사회생활을 하기 위하여는 연줄이 있어야 합니다. 옛말로 하면 연줄이고 요즘 말로 하면 커넥션 혹은 소셜 네트워크라고 합니다. 실제로 보이는 줄은 없지만 줄로 연결된 것 같이 하나가 되었다. 이 연결된 줄을 통하여 서로 무언가 교류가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줄은 사람 사이의 관계를 가장 잘 표현해주는 은유입니다. 만일 사람들 사이에 이 사랑의 줄이 끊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부부관계는 밥 해주고 빨래 해주고 생활비나 대주는 여관집 주인과 같은 관계로 전락합니다. 가족들끼리 소 닭 보듯 하지요. 직장에서도 서로를 이용하는 관계, 돈 벌어주는 사람 정도로 생각합니다. 교회에서 만약에 줄이 끊어진다면 성도들 간에 어떤 영적인 교류나 대화가 있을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을 줄에 비유한 곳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하나만 들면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얻고 연합하였다. 이 머리와 우리 몸이 힘줄, 혈관, 신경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성도들이 줄로 연결되어 그 줄을 통하여 명령을 받기도 하고 좋은 것을 공급받기도 하고 감정을 교류하기도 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예수님과 우리가 사랑의 줄로 연결되어 있어서 아무도 이 줄을 끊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큰 어려움이 겹치는 환난이나 어려움 때문에 마음이 눌리고 고통스러운 곤고나 예수 믿기 때문에 당하는 박해나 식량이 없어 배고픈 기근이나 옷이 없어 헐벗고 사는 적신이나 재난이나 원수 때문에 당하는 위험이나 사형장의 칼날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끊을 수 없습니다. 사탄은 이와 같은 압박을 가해서 우리를 괴롭힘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으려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 넉넉히 이긴다 하는 단어는 슈퍼라는 단어와 니케 혹은 나이키라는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명품 운동화 나이키 아시죠? 너무 비싸서 우리 어렸을 적에 짝퉁 나이스를 신었던 바로 그 나이키입니다. 승리의 여신 이름이 나이키예요. 여기에 슈퍼라는 단어가 접두어로 붙어 있습니다. 뛰어넘는다는 말이죠. 넉넉히 이긴다. 이겨내고도 남는다. 겨우 이기는 신승이 아니라 압도적으로 승리한다는 뜻입니다. 4세기 교부들 가운데 크리소스톰이란 분이 있었습니다. 그는 동로마 황제 부인의 사치와 인색함을 비판하는 설교를 하다가 체포되어 황제 앞에 섰습니다. 황제는 크리소스톰에게 추방의 벌을 내리겠다고 협박했습니다. 크리소스톰이 대답합니다. 폐하, 폐하께서 저를 추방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가 제 아버지의 집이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황제는 크리소스톰의 모든 재산을 몰수하겠다고 협박했습니다. 그는 대답합니다. 저의 보화는 하늘에 있습니다. 아무도 그곳을 뚫고 도적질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너를 감방에 집어넣어 너의 친구들과의 접촉을 일체 금지시키겠다. 크리소스톰은 저에게 결코 저를 떠나시지 않고 버리시도 않겠다고 약속하신 친구가 계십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격노한 황제는 그를 죽이겠다고 협박했어요. 그러나 크리소스톰은 저는 죽음이 조금도 두렵지 않습니다. 저의 생명은 그리스도 안에서 보호받고 있으니까요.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 오늘 저의 억울한 사정을 들으시고 저를 신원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악한 자와 박해받는 자 사이에 주밖에 없사오니 주님의 심판을 속히 내리시옵소서. 무너진 성전터에서 제단을 붙들고 부르짖는 순교자들의 간구를 들어주옵소서.